자, 매입 오셨고요. 순금이고 장식이 있는데 무게 달아보니까 보셨지만 십 점 공구 돈이에요.
예.
그래서 장식 별도가 아니고 환산이라 떼서 한번 각각 따로 달 거고요.
음, 예.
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품 매입은 십이월 십삼일 한 돈에 칠십오만 오천 원 쳐드립니다. 요거 곱해서 쳐 한번 계산해 볼게요.
네네. 네.
이거 뗐고요. 이게 환산 중량이라 이게 열 돈이 안 나올 거예요. 무게 달아볼게요.
오, 예.
여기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 자, 삼십칠 점 일오 그램, 삼십칠 점 일오 나누기 삼 점 칠오 하시면 요게 구 점 구공육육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모자라죠.
네.
이게 환산이라 이제 모자라죠. 구 점 구공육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칠십오만 오천 하면 칠백사십구만, 칠백사십칠만 구천오백 원 나오고요.
네.
장식 따로 무게 달아서 책정할게요.
네.
장식이 영 점 칠 그램, 영 점 칠 나누기 삼 점 칠오, 영 점 일팔육 돈.
아, 예.
십팔 케이도 좀 올라서 오십오만 오천 원 나오더라고요. 오늘 곱하면 십만 삼천삼백 원.
예.
요거랑 요거 두 개 더하면요 칠백오십팔만 삼천 원. 뒤에 뭐 반올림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고리는 몇 도 나왔어요?
고리가 영 점 일팔 돈, 일팔육이니까 정확하게.
영 점 이팔? 아, 예.
그래서 칠백오십팔만 삼천 원 요거 매입해드리고 요렇게 해서 매입하시면 돼요. 신분증 주시면 돼요.
네, 한번.
예, 저희 보고 오시면 잘 해드리니까 다음 소개 좀 많이 해주세요.
아, 예. 계속 봤어요.
예, 감사합니다. 예.
그,